사백육십조 퇴직연금 방치에서 투자로의 대전환. 현재 약 사백육십조 원 규모의 국내 퇴직연금 시장은 낮은 수익률을 벗어나기 위해 방치에서 투자로의 근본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해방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 문제 저수익률 방치의 굴레. 실태. 그동안 퇴직연금의 대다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은 원리금 보장, 상품 예금 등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원인 가입자의 리스크 회피 성향과 복잡한 운용에 대한 금융 이해력 부족으로 인해 장기간 운용 지시 없이 방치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과 최근 십 년간 퇴직연금의 연평균 수익률은 이 퍼센트대에 머물렀으며 이는 물가 상승률과 비교했을 때 실질적인 노후 자산 증식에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해법 정부 주도 투자 활성화. 정부와 금융당국은 퇴직연금을 적극적으로 운용하도록 유도하는 제도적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핵심 제도 디폴트 옵션 사전 지정 운용 제도. 내용 근로자가 디씨형 퇴직연금의 운용 상품을 지정하지 않으면 금융회사가 사전에 정한 수익률 목표, 상품 티디에프 등으로 자동 투자를 시작합니다. 목표 방치되는 자금을 막고 전문가의 자산 배분 전략을 활용하여 수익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추가 변화 계좌 이전 시 상품을 현금화하지 않고 그대로 옮길 수 있게 실물 이전하여 금융사 간의 수익률 경쟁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삼. 근로자의 대응 적극적 운용 주체로. 퇴직연금은 장기 자산이므로 이제부터는 원리금 보장 상품 대신 타깃데이트 펀드 티디에프나 이티에프와 같은 실적 배당형 상품에 비중을 두어 적극적으로 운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사백육십조 원의 퇴직연금이 잠자는 돈이 아닌 노후를 위한 효과적인 투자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